아,
나무는 어땠어요?
나무요 편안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응, 그래 그래. 수고했어.
만만치네.
고맙습니다. 오늘 거기 대회하니까 그 뭐라고 다 했거든요. 우리 커피 끓이러 가야 된다 참.
네,
커피? 내 커피 물 끓이고 샀는데 참.
왼쪽 몸을 최대한 몸을 실어주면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자, 준비하고.
네.
자, 조금 더 당당하지?
네.
여기.
견제.
눌러. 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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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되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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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근데 되지.
견제. 하나, 둘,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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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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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견제.
오른쪽 따라가, 따라가, 뛰어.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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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른쪽 따라가, 따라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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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바로 자세 바로.
자, 바로 자세 바로.
자세 바로.
견지 잡고. 자, 오른
오른쪽으로 방 잡아. 자, 오른쪽. 됐어요. 놓고. 자, 놓고 똑바로 앉아. 네, 놓고 똑바로 앉아.
방 잡아. 자, 오른쪽. 됐어요. 놓고.
놓고.
자, 놓고 똑바로 앉아.
삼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호적 변변 나무나무 송림 낙하지 꽃 피었다.
잠시만요.
사는 남방근사는 중정기야매 증대산이 울어
감사합니다.
골물이 꼴꼴 여기 골물이
네. 감사합니다.
합니다. 자, 아까 왼쪽으로 보시고요. 자, 진영 씨 첫 비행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 진행합니다. 자, 오른쪽 보면서 거리를 유지를 해야 돼요.
네.
내가 여기서 오른쪽 확인이 안 되니까.
네.
그 방향 좋습니다. 그렇지. 이런 방향으로 착륙을 할 거거든.
네.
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아, 좋아요. 자, 뒤에 글라이드도 한번 보고.
까마까치 참수 꾀꼬리 물론 병아리 개똥 진박이 갈매기 방울새 홍방울새 검은 사막감새 솔새사 좀 버들솔새
저렇게 사람이 많다고.
나옵니다.
바위종다리 성게개비 직부엉이 호사두유 붉은
자, 왼쪽으로 구십 도, 왼쪽 구십 도,
왼쪽 구십 도.
저새 가면 올빼미 날아든다.
재밌구만. 안녕하세요, 국장님. <laughs> 아, 웃겨.
괜찮지?
네, 편, 편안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잘 앉아 있어요.
삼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호접은 변변 나무나무 송림나 가지꽃 피었다 춘몽을 펼쳐
아니요, 지금 땡기면 넘어갈 것 같아요.
중적기야 증미산이 우러쳐 시내는 정상
발, 발 됐다, 됐다. 조금만 더. 좀 있어, 좀 있어. 자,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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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괜찮아. 괜찮아요.
척척 그저 방울이 끈적 건너 평폭 쏟아 빠져 방마주 내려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 괜찮아요.
자, 이제
<laughs>
야, 너무하네. 이리 오라노.
어떠셨어요? 나무는 어떠셨는데요?
오늘 진영 씨의 첫 비행을 위해 동분서주하는 청아 씨. 이번에도 더미 비행을 위해 따라 나섰다. 아쉬움을 남기지 않으려는 진영 씨.
이쪽으로요?
You know I want you. It's not a secret I try to hide. I know you want me, so don't keep saying our hands are tied. You claim it's not in the cards, fate is pulling you miles away and out of reach from me. But you're here in my heart, so who can stop me if I decide that you're my destiny?
네.
What if
아, 이제 고도 좋고. 자, 그 방향으로 나옵니다.
Say you were made to Nothing could keep
자, 착륙장에 시선을 두고 앞 밑에 능선을 보고 능선 오른쪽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체중 왼쪽으로 조금만 실, 오케이, 그 방향. 너무 확확 찍힌다. 자, 오른쪽으로 체중 조금만 실어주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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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돌리잖아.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
진영아, 일로 와.
자, 그 방향 내려옵니다. 자, 왔다 갔다 너무 심해. 조금 조금씩.
진영아, 이쪽으로 와. 진영아.
오케이, 체중 따라 내려오면 되고.
진영아, 오른쪽으로 더 와. 일로 와.
아, 좋아요.
일로 와. 여기로 와.
오, 고도 좋고. 자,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
진영아, 이쪽으로 와.
자, 왼쪽으로 체중 실어주고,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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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여기 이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앞으로 보고 와.
오케이. 조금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더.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라이더 보이는, 보는 거 다 보이거든. 오케이. 착륙장 보고 나옵니다. 좀 왼쪽으로 조금 실어주고, 좀 날릴 정도만.
진영아, 이쪽으로 더 와.
다시 몸에 힘 빼고, 몸에 힘 빼고, 조금 내려옵니다.
진영아, 이쪽으로. 진영아, 이쪽으로 더 와. 일로 와. 진영아, 이쪽으로 더 와. 진영아, 이쪽으로. 진영아, 이쪽으로 더 와. 일로 와.
자, 너무 오른쪽 가지 말고, 너무 오른쪽 가지.
아.
자, 왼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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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당겨주고, 더 당겨주고. 자, 안 돌아갈 때 조금 더 당겨주고. 자, 진행합니다. 자, 그대로 진행합니다. 자, 너무 오른쪽 가지고.
어머, 열로 갔네.
왼쪽으로, 오케이. 팔을 어깨와 같이. 자, 왼쪽으로, 왼쪽 조금 잡아주고, 왼쪽 잡아주고, 왼쪽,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팔을 어깨와 일직선상 앞으로 뻗치고 상하로 이동합니다. 어깨 높이. 팔을 한 발씩 갑니다. 왼쪽으로 한 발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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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고, 좋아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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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고, 좋아요. 괜찮아요. 자, 됐고. 자, 조금 더 나가다가 이제 창이 들어올 거거든. 조금 더 진행합니다. 오른쪽 조금 더. 자, 자, 왼쪽 구십 도 착륙, 왼쪽 구십 도 착륙 들어옵니다. 자, 됐어. 자, 만세, 양쪽 만세. 자, 됐고, 자, 체중만 왼쪽으로 조금 더 됐고. 자, 견제 조금 더 하고, 오케이. 그대로 유지하고 시선 전방. 자, 발로 뛰어나갈 준비하고, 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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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잘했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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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다행상으로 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요 네이크럽까지 붙여놨습니다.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짜리 제가
어, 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하고, 자, 오늘 첫 비행했는데 한마디 소감해야죠.
네.
비 맞으면서 한마디 소감.
아까 케이스
오늘 도와주셔서 정말 다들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비행하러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네.